수학에 보면 <clears throat> 트위트 같은 게 있다. 트위트, 짹짹이. 뭐냐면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요거를 이렇게 접하는 접선이라 그러거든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는 선, 이게 잘라서 통과하는 선, 활선이라 그래. 활선. 이게 왜 짹짹이 트위터냐면 어, 요 길이는 요 길이를 A라 하면, 그 다음에 요 길이를 B라고 이 전체를 C라고 하면 어떠한 식이 성립하냐면 이 트위트 짹짹이가 어, 원과 접선의 관계 이런 문제인데, 요 턱까지 이 참새 짹짹이, 이 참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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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잖아. 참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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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참새 짹짹이 이 턱의 제곱은 고등학교 올라와서 이것도 활용 많이 돼. 이 턱의 제곱은 A의 제곱은 음, 요, 요 윗부리까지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앞부리에서 뒤통수까지 C, 여기 식이 성립한다. A 제곱은 A 제곱은 B 곱하기 C와 같은 값을 가져. 이게 원과 접선과 활선의 비례인데, 이 트위트 트위트 짹짹이 짹짹짹짹 어, 트위트 참새 참새. 그 다음에 또 수학에서 트위트가 뭐 있냐면 역시 참새 부리처럼 생긴 거 있잖아. 이거 이거 짹짹이. 이게 뭔가 알아? 시그마라고. 어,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 이렇게 쭉쭉 계속 더해가지고 계속 짹짹짹짹 거리는 거를 한 방에 나타내는 방법이지. N이 일부터 뭐 예를 들어 십까지 간다 치자. A 십까지 간다 치면 여기 십 적어주고 에이케이 짹짹이 이렇게 해주면 돼. 이 짹짹이. 이게 바로 어, 시그마 합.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 짹짹이. 이 트위트, 수학의 트위트다. 오늘은 좀 몸이 그런 상태로 여기까지 하자.